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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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째 질문. SI 개발자로 높은 연봉을 받으려면 해당 분야의 업무 지식을 많아야 한다는 것을 어디에서 본 적이 있는데 건설, 금융, 물류, 제조 등 여러 분야에 내려오는 프로젝트 중 커리어를 쌓으려면 한 분야에만 프로젝트를 해야 업무 지식이 많아질 텐데 한 분야의 프로젝트로만 수행해야 나중에 고액 연봉을 받을 수 있는 SI 이 개발자가 될 수 있는 건가요? 아, 무턱대고 다양한 분야에 내려오는 프로젝트라면 업무 지식이 얇아질 테니 안 좋나요? 진짜 이거는 실무 얘기야. 너희들은 잘 들어야 돼. 그리고 이거는 정말로 내 뇌피셜이기 때문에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니라고 가. 왜 그러냐면 내가 겪는 걸 나는 내 뇌피셜이야. 이거는 가장 중요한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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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객관적이지 못한 내 주관적인 얘기야. 왜 그러냐면 너무나도 다양한 의견도 있고 아니라고 얘기하면 반박하기도 조금 그래. 왜 그러냐면 나는 현실적으로만 얘기해줄게. 뇌피셜이야. 판단은 대기 목들인데 건설, 금융, 물류, 제조잖아. 금융은 좀 틀려. 왜 그러냐면 금융, 공공이 있어. 공공은 개나 소나 뽑니까 그냥 하고, 금융은 장벽이 높다 했잖아. 왜 그러냐면 금융은 몇 년 채 본 사람 몇 년. 왜 그러냐면 이건 금융은 국민 XX, 신한 XX 뭐부터 1차 금융, 제2금융, 제3금융, 금융회사가 쫙 있잖아. 어마어마하게 많잖아. 그러니까 한 분야의 한 파트를 맡고 있어. 그래서 금융 쪽만 한다 그러는 애들은 금융을 많이 하지. 그리고 공공하는 애들은 공공하고, 그래서 큰 양대 산맥을 이렇게 다. 근데 공공, 금융 나같이 공공도 했다, 금융도 했다 이런 애들도 많고. 그런데 여기 잡담 건설, 물류, 제조 이런 게 있어. 근데 그런 거는 업무에 특화되면 웃긴 게 뭐냐면 걔넨 작아. 건설 쪽은 나는 한진 XX에서 그 한진 물류 그 시스템을 내가 했었어. 그것도 했었어. 근데 걔네도 있고 뭐 제조도 있고 뭐 이렇게 많은데 걔네들은 작잖아 프로젝트가. 근데 그냥 거기에 특화돼 버리면 다른 분야는 어떡하려고? 이직할 때 SI는 그래서 그 분위기가 아니야. 그래서 SI는 금융하고, 금융은 조금 그런 거인데 나머지 업무들은 뭐냐면 업무를 알면 좋아. 알면은 좋은데 그거 업무에서 그 소개까지 해서 CR까지 다 알아는 거는 아니야. 내가 보기엔 뇌피셜이라 그랬잖아. 왜 그러냐면 그 CR까지 안 다음에 프로젝트가 6개월이 됐어. 1년 열심히 했어. 그러면 네가 유지보수 남으면 CR까지 알게 되겠지. 근데 다른 데로 해서 SI라면 다른 데로 가잖아. 그러면 이 업무랑 또 틀린 업무를 한단 말이야.
그래서 뽑을 때 어떻게 되면 해본 사람이야. 그 업무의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고 뭐 무지하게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. 그리고 SI는 고액 연봉이 아니라 SI는 고액 연봉 받고 싶으면 프리랜서를 뛰는 거야. 왜 그러냐면 가두리야, 가두리. 우리가 공구리 문화라고 했잖아. 몇 년차 얼마, 몇 년차 얼마, 몇 년차 얼마. 그래서 내가 고액 연봉이나 그 어느 정도로 해서 돈이 욕심이면 프리랜서를 뛰는 거야. 거기도 가두리야. 네 실력이 일취월장해서 내가 초급인데 진짜 업무를 다 파악했어. 씨발 다 알아. 그리고 이런 업무를 혼자서 다 할 수 있어. 그래서 넌 초급급여야. 그 고급은 어디에 짬밥이 어느 정도 채 그냥 그럭저럭 해. 업무는 뭐 대충 아는 거고 그냥 그럭저럭 알고 일을 고급자 그럼 고급 급여 받는 거야. 일반 그 사기업도 마찬가지. 일반 기업 SI 기업도 그렇게 줘. 고급이면 지가 팔아먹을 때 돈을 많이 받기 때문에 걔한테 연봉을 줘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선에 회사에서 그 룰은 있지. 룰은 있지만 그 초급한테 고급 급여를 줄 수는 없어. 어떤 회사건 SI 업체는. 뭐 다른 업체는 모르겠어. SI 업체 왜 그러냐면 얘가 아무리 잘해봐야 파견해봐야 받는 돈이 그거거든. 그러니까 얘한테 줄 수가 없어. 근데 고급을 얘가 아무리 못해도 보내놓으면 받는 돈이 이만큼이니까 그 정도 주는 거지. 개껄 띄어서 이렇게 줄 수 있어. 개껄 띄어서 회사가 먹어야지 밑에 애를 왜 줘. 그런 분위기야. <laughs> 그런 분위기. 그래서 고액 연봉을 받고 싶으면 프리랜서를 뛰는 거야. 내 영상 열심히 보면 한 3년째 있다가 프리랜서 뛰는 게 가장 돈 많이 받는 거고, 개발 쪽으로 뭐를 하고 싶다, 뭐를 하고 싶다, 뭐 일을 하고 싶다, 뭐 하고 싶다. 그러니까 업무는 중요해. 그러니까 그 크게 나온 거 금융 쪽하고, 금융 쪽은 조금 그걸 따져, 업무를. 근데 다른 것도 다 뭐뭐 해본 사람, 뭐뭐 해본 사람 이런 식으로 뽑긴 뽑아. 건설 쪽에 무슨 건설 쪽 물류 해보신 분, 뭐뭐 해보신 분. 근데 그걸 해보신 분은 필수가 아니야. 우대야, 우대. 근데 금융 쪽은 필수고. 그러니까 금융 쪽 갈라 그러면 금융 쪽 좀 해놓은 게 좋은데, 금융 쪽 해서 그 세부적으로 쫙 해서 안다고 해서 고액 연봉을 받는 게 아니야. 세상은 그래. 고액 연봉은 프리랜서가 받는 거고. 답이 됐어? 그래서 이건 내 피셜이야. 니네가 뭐 어느 한 분야를 팠는데 저는 진짜 뭐 고액 연봉 받아요. 뭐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고. 근데 내가 얘기해 준 거는 하는 업무는 중요해. 그러니까 SI에서 업무는 중요해. 그러니까 내가 보는 게 얇게 쫙 이 정도 아는 거. 깊게 말고 얇게 얇게 이게 쫙 아는 게 SI는 중요해. 그러니까 SM 가면 깊게 알지. SM은 그 업무를 오래 하니까. 근데 내가 진짜 SM하고 오면 애가 머리가 굳고 손발력이 늦어져서 SI 못 버틴다고. 왜 그러냐면 업무가 깊게 하는데 얘 후딱후딱 치고 나가야 되거든, SI는.
그런 순발력이 약해지고 있거든. 그래서 그런 걸 얘기를 해. 알았죠? 그래서 어떻게 해서 업무를 깊게 하는 거 아니야. 업무는 중요해. 업무는 알아야 돼. 알아야 되지만 깊게 알고 얕게 하고 그런 의미가 없어. 깊게 알면 좋지. 왜냐면 업무는 SI는 가서 업무를 파악을 잘, 업무 파악이라 그러거든. 그냥 대충 하는 거 가서 쫙 해서 업무를 쫙 파악해갖고 내가 그거 좀 잘하거든. 워낙 SI 많이 돌아다녀 보니까 딱 보면 아, 이 새끼 톤빨고야. 요 새끼가 담당자고 요게 업무가 요렇게 된다, 요렇게 요렇게 된다, 뭐 요런 거 있잖아. 업무에 대해서 그런 통밥이 잘 굴러가야 돼. 그 업무에 대해서 깊숙이 하는 거야. SM 애들이 하는 거. 그럼 맨날 물어봐 SM 애들한테. 아, 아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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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이렇게 됐어? 그럼 걔가 설명을 또 잘해줘요. 그럼 아, 그래요 그래요? 아, 네네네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짜는 거지. SI는 아니야. SI는 그렇다고 그렇게 깊게 한다고 해서 연봉이 깊게 올라가는 게 아니야. 깊게 올라가려면 오, 아니, 아니, 높게 올라가려면 프리랜서를 뛰어야 된다. 그러면 너도 고액 연봉을 받을 수 있다. 얼마나 편해. 저런 거 깊게 하고 실력이 막 해갖고 씨발 뭐 이렇게 전국 탑 돌리고 막 그래야지 연봉이 올라가는 게 아니야. 바로 프리랜서 전향하면 연봉이 높게 올라가잖아. 야, 씨, 이만한 데가 어디 있어, 씨발. 직종만 변하면 씨 월급이 쫙쫙 올라가는 게. 네, 들어가요.